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소송이 진행 중이어서 정확한 액수가 정해지지 않은 빚으로 판결 후 갚아야 할 돈을 뜻하는 표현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미확정 채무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청동기 시대에 사용된 반달 돌칼을 통해 알 수 있는 사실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농경의 발달입니다. 인문학 문제입니다. 월북 작가 홍명희의 작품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임꺽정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자유시장 경제를 추구하는 국가들이 모여 세계 경제의 주요 현안들을 협의하여 해결 방안을 도출하는 기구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OECD 경제협력개발기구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유체의 열팽창으로 인한 밀도 변화에 의해 일어나는 물질의 순환운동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대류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우리나라의 표준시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동경 135도입니다. 정치 문제입니다. 어떤 범죄나 사건을 해결할 때 나오는 확실하고 결정적인 증거를 일컫는 용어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스모킹 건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오늘날의 실업 유형 중 K마크가 주장한 산업예비군과 유사한 것은 무엇이랄까요? 정답은 기술적 실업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생산에 참여하는 소비자를 의미하는 말로 생산자와 소비자의 합성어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프로수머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환경보전을 위한 다자간 협상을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그린 라운드입니다. 문화 문제입니다. 공자가 종심소욕 불유구라 하여 마음먹은 대로 해도 법도에 벗어남이 없다고 한 나이는 몇 세일까요? 정답은 70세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신라 선덕여왕 때 자장의 건의로 건립되어 주변 구개국을 정복하려는 신라인의 염원이 담긴 상징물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황룡사 구층탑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뉴턴의 운동법칙에 관한 내용 중 물체에 힘을 가할 때 나타나는 작용과 반작용은 크기가 같고 방향은 반대이며 동일 직선상에서 작용하는 것과 관련성이 높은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제3법칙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한국형 앰뷸런스를 개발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정답은 인요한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소득이 떨어져도 소비 수준이 변하지 않는 현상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관성효과입니다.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주세요. 제게도 광고 수익이라는 점에서 아주 중요하거든요. 서로 돕는다는 뜻으로요. 그럼 목표하신 곳까지 성공하시길 기원드려요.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